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 기본적인 똑같고요. 음, 동격의 that절을 알아봅니다. 앞서 한번 언급했던 것처럼 앞에 어떤 명사가 나오고 그 명사 뒤에 that절 나오면 equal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. 똑같다는 얘기죠.
That he saw me.
자, 그가 날 봤다는 것이라는 내용이 앞에 나온 명사와 똑같은 겁니다.
The rumor that he saw me is false.
바로 동격이죠. 자, 이때 앞에 나와 있는 the rumor, 우리말로 뭐 소문이겠죠? 어떤 소문입니까? 똑같죠?
Equal.
Equal. 즉, 그가 나를 봤다는 그 소문은 is false. 거짓이야. 사실이 아니야. 라는 뜻이 되겠죠? 자, 이런 걸 바로 이제 동격의 that절이라고 합니다.
The rumor that he said is false.
자, 이건 과연 뭘까요? 잘 봐요. 그가 말했던 그 소문은 거짓이야 라는 문장인데 윗문장과 차이점 보이십니까? 사실은 뭐 뜻만 아시면 가장 좋고요. 물론 해석 영작까지 할 줄 알면 더 좋겠죠. 근데 굳이 문법적으로 따져본다면 차이점이 있습니다. 자, 앞에 건 equal이었지만 지금은 수식 관계죠. 그가 말했던 그 루머는 거짓이에요. 자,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때 that은요, 바로 관계 대명사입니다. 자, 관계 대명사도 that절이 있습니다. 물론 관계 부사도 있고요. 자세한 건 뒤에 관계사 파트 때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그냥 that절이 명사절이라고만 먼저 알아두시면 편할 것 같아요. 차이점 뭐냐면, 자, 동격의 that절과 관계 대명사 that절을 비교해 보면 말이죠. 기본적으로 동격의 that절은 명사절이니까 앞에 언급했던 것처럼 요 that절 뒤에 붙은 문장은 문법적으로 완벽한 게 와야만 됩니다. 즉, that 뒤에 주어, 타동사, 목적어 빠진 게 없죠. 완벽한 게 옵니다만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대신 쓰인 명사입니다. 따라서 어, 요 that이 하나의 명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요 that 뒤에는 명사 하나 빠진 게 와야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관계 대명사 that 뒤에는 명사 하나가 빠진 문장이 와요. 볼까요 한번? 자, 그가 말했다. 어? 뭘 말했지? 목적어가 없죠? 요 목적어 자리에 명사를 대신하는 명사가 이 that이에요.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죠. 물론 자세한 건 관계사 때 설명드리겠습니다. 뭐 이렇게 사실 문법적 따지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쌤 지론이죠 늘. 그냥 이 문장 보시고 자연스럽게 이해하시고 이 문장 자연스럽게 이해하시고 영어로 말할 수 있으면 제일 좋은 건데 문법이라는 개념 때문에 설명드렸습니다. 그가 말했던 것. 그렇죠? 됐습니까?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동격의 that절. 자, 동격의 that은요, 아무 때나 쓰이는 게 아니라 앞에 나온 명사가 주로 이런 명사일 때 쓰입니다.
쭉 나오겠죠. 이런 것들, 이런 것들. 그러니까 fact라든가 truth, news, idea. 그러니까 뒤에 that절 나오면 뭐뭐라는 생각은, 뭐뭐라는 뉴스, 뭐뭐라는 진실, 사실, 뭐 이런 것들이죠. 이런 것들 주로 동격의 that절에 많이 쓰이는 명사들입니다. 물론 이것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. 쌤이 늘 언급하는 얘기지만 이런 것들은 사실 문법이 아니라 용법이죠. 단어 하나하나의 쓰임입니다. 자, 이해가 되셨길 바라고요. 그러면 음, 넘어가서 바로 이제 동격의 that절 말고 it is that 강조 구문이란 게 있습니다. 언제 쓰는 것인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강의로 넘어가죠.